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대면 수업 오늘 첫 시간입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코로나19가 점점 확산이 되는 바람에 저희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비대면 수업을 좀 진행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좀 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 거죠? 자, 첫 번째 시간은 여러분들이 이제 빨라 코로나19 잠식 돼갖고 마스크 벗고 좀 같이 만나서 좀 수업하는 그런 날이 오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오늘 수업 시간이 대표값 산포도 여기 통계 파트 같이 할 건데요. 여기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크게 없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할 내용만 좀 크게 설명을 해드리고 문제풀이 좀 하고 조금 빨리 좀 영상을 좀 빨리 끝내보려고 그래요. 중2 수업, 중2 영상을, 중2학년 이제 영상을 제가 전에 찍었는데 방금 40분이 걸렸어. 이거 40분 동안 니들이 이거 보겠냐고요. 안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한 20분 안에 어떻게든 빨리 영상을 좀 찍어서 여러분들 좀 공부하는데 너무 놀기만 하면 안 되니까 같이 좀 도움이 되게끔 좀 해보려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할 얘기는 이제 통계 파트에서 대표값과 산포도 요 두 가지 내용 배울 거고, 그 대표값은 뭐냐면 어떤 자료나 그 변량의 특징을 대표하는 그런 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근데 그 대표값의 종류에는 그 뭐가 있냐면은 세 종류 있어요. 밑에 한번 볼게요. 평균, 중앙값, 최빈값, 이렇게 세 가지를 뭐라고 부르냐면 대표값이라 부른대요. 자, 근데 평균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설명 간략하게 한번 해드릴게요. 평균은 뭐냐? 뭐 예를 들어서 수학의 성적이 뭐 86점이었다. 그 다음에 영어 성적이 뭐 70점이었대요. 자, 그거 가지고 평균 구하잖아요, 우리. 평균 어떻게 구하냐면 이 자료를 더해요. 그죠? 자료의 값을 더하고 그걸 자료의 개수로 나눈 것. 이걸 평균이라고 하고 다른 말로 산술평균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대표값으로 주로 쓰이는 거 평균 알아봤고, 다시 어떻게 구한다고요? 자, 자료의 총합을 자료의 개수로 나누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래서 평균은 변량이 아까 얘기했던 자료입니다. 자, 변량의 개수로 나눈 거예요. 뭘요? 변량의 총합을요. 자, 그걸 평균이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처음 접하는 두 가지 대표값 나오네요. 중앙값이랑 최빈값 이렇게 나오는데, 자, 중앙값은 뭐냐 하고 봤더니 일단 첫 번째 할 일이 있어요. 자료를 반드시 크기 순으로 배열해야 돼요. 알겠죠? 크기 순으로 나열했을 때 딱 정중앙에 놓인 값. 자, 그럼 얘가 중요시되는 부분은 뭐냐면 자료의 개수입니다. 일단. 자, 자료의 개수가 왜 중요한지 지금 한번 볼게요. 자, 자료가 예를 들어 뭐 키의 자료가 있다 쳐봅시다. 한 반에 키의 자료가 뭐 174, 어떤 친구는 160, 좀 작네요. 자, 그 다음에 뭐 180인 친구도 있고요. 많이 먹어서. 자, 190인 친구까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자료의 개수가 지금 보시니까 짝수개야. 총 4개 있죠. 그죠? 자, 4개의 중앙값은 어떻게 구하시면 되냐면 자료의 개수를 일단 정확히 반으로 나눠주세요. 그럼 얼마가 나오냐면 2가 나오죠. 그럼 얘는 두 번째 자료를 보란 얘기야. 자, 두 번째 자료와 그 다음 번째 자료를 봅니다. 자, 그럼 뭐랑 뭐 보란 얘기냐면 두 번째랑 세 번째를 보란 얘기인데, 일단 선생님이 일단 먼저 안 한 게 있어. 그게 뭐냐면 크기순 나열이야. 그죠? 크기순 나열을 먼저 합시다. 자, 160 먼저, 그 다음에 174, 180, 190 이렇게 나열을 해주시고 나서 두 번째와 세 번째를 보란 얘기예요. 이렇게 두 번째와 세 번째. 자, 그럼 두 번째와 세 번째를 보고 그들의 평균을 구하시면 돼요. 그게 그 자료의 중앙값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자료의 중앙값은 뭐냐? 160 더하기 174 나누기 2가 돼서 계산해 보시면 알죠? 이거 얼마인가요? 계산하시면 뭐 두 개 더하면은 234, 2로 나눠봤어요. 이거 2로 나눠봤더니 110 얼마야 이거? 117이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117이 아니야. 이거 얼마야 이거? 두 개 더하면 334잖아. 아, 바보. 자, 다시 계산해 보니까 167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총 네 가지 자료의 중앙값은 짝수개면은 전체 개수를 반으로 나눠서 그 순서와 그 다음 순서를 더하고 그 둘의 평균을 구하시면 중앙값이 나옵니다. 자료개가 짝수개일 때 일단 본 겁니다. 자, 일단 좀 지우고, 자, 자료개를 이제 홀수개로 바꿔볼게요. 자료개를 홀수개로 바꿔보면, 자, 이거 다 지울게요 일단. 자, 지우고 나니까 이 세 개가 남네요. 그죠? <clears throat> 이 세 개의 자료의 중앙값은 홀수개면 더 편해요. 홀수개면 정 가운데가 정확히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크기순 나열은 이미 돼 있는 상태니까. 자, 정 가운데 있는 얘가 중앙값인 거야. 자, 그래서 이 중앙값이란 놈도 대표값으로 쓰이는 종류 중에 하나다. 자, 그래서 홀수개인 경우는 구하기 쉬워요. 이건 정가운데 찾으시면 돼요. 이렇게 정가운데 값. 다만 크기순 나열이 된 상태에서. 자, 그 다음에 짝수개인 경우는 자료의 총 개수를 반으로 나눠요. n개면은 n을 반으로 나눴잖아요. 보니까. 그죠?
그 순서를 찾고 그거랑 그 다음 번째 친구 2분의 n 번째 그 다음 번째 친구의 변량을 더해요. 그런 다음에 2분의 1 곱해주시면 중앙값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중앙값 얘기. 자, 다 지우고 밑으로 갑시다. 마지막 대표값 하나 남은 게 뭐냐면 최빈값 한 개 남았네요. 최빈값. 자, 최빈값은 뭐냐면은 자, 좀만 키울까요 이거? 자, 빈은 이 빈도수를 나타내는 빈자예요. 최빈값은 가장 많이 등장한 거야. 변량 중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값, 그걸 최빈값이라고 한대요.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그 자료들을 예 한번 볼게요. 거기 자료가 쭉 나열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가장 많은 게 6이라는 거 딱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빈값이 6입니다. 자, 근데 예를 들면 자료가 꼭 똑같은 겹치는 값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다섯 가지의 자료가 있다 보시면, 자, 이건 최빈값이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네, 맞아요. 없는 겁니다. 이거는 최빈값이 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자료를 하나 더 보시면 예를 들어서 뭐 1이 두 번 있고 2도 두 번 있고 3, 4, 5 이렇게 나열돼 있다 쳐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는 경우에는 지금 가장 많이 등장한 값이 1과 2죠. 최빈값이 이렇게 두 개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1과 2 두 가지 있어요, 최빈값이. 그래서 최빈값은 없을 수도 있고요. 두 개 있을 수도 있고요. 더 심하게 말해서 100개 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빈값은 여러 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밑에 두 번째 자료 보시면은 야구, 축구, 농구, 농구, 배구, 사람들의 기호를 조사한 것 같네요. 스포츠에 대해서. 자, 이렇게 보니까 <clears throat> 가장 좋아하는 게 보니까 축구 두 번에 농구 두 번이니까 얘는 최빈값이 이렇게 축구와 농구 두 개 등장했잖아. 그지? 자, 그래서 최빈값이 이렇게 두 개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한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대표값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 세 가지 구하는 방법 아시면 될 것 같고 밑으로 내려가면 산포도 나옵니다. 이제 자, 산포도 뭔지 한번 봅시다. 자, 정의가 딱 나와 있네요. 여기 한번 볼까요? 산포도란 뭐냐? 산포도란 이런 거래. 자, 변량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거래요. 하나의 수로 나타낸 값이다. 그걸 산포도라고 한대요. 자, 근데 그 산포도엔 두 종류가 있는 거예요. 분산이란 놈과 표준 편차란 친구, 두 친구가 있대, 이렇게. 자, 그러면 밑에 보시면, 자, 분산 보이고 표준 편차 보이네요, 일단. 그죠? 근데 일단 그들을 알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되냐? 편차라는 걸 알아야 돼요. 자, 편차라는 게 뭔지 여기 또 역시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자료의 각 변량에서, 자, 이거는 빼는 순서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뭐가 중요하다고요? 빼 눈이 아니잖아.
다시 빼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자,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거야. 까딱 잘못했다가 평균에서 변량 빼시면 안 됩니다. 자, 빼는 순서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빼면 뭐가 나오냐면 그 자료의 편차라는 게 나온대. 편차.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죠? 자, 그래서 변량 1부터 5까지 지금 나열되어 있는 거에서 평균을 직접 구해봤더니 3이 나왔고, 자, 그래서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거라 그랬지? 그럼 첫 번째 편차는 1에서 3을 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2가 첫 번째 편차 등장한 거 잘 보이네요. 그죠? 자, 다음 두 번째 변량은 2니까 2에서 3을 빼서 마이너스 1 나오는 거 잘 보입니다. 역시 여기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편차들이 작성되고요. 실제 그 편차들의 합은 항상 얼마가 되냐면 얘들이 더해봐 지금 빨랑. 얼마야? 아, 0, 0. 편차의 합은 항상 0일 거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밑에 편차의 성질에 맨 처음 등장한 얘기 있습니다. 편차의 총합은 항상 0이에요. 0. 자, 그 다음에 평균보다 큰 변량의 편차는 양수고 평균보다 작은 변량의 편차는 음수다. 이 얘기는 뭐냐면 평균값보다 만약에 변량값이 작으면은 편차 이렇게 음으로 나온다고. 자, 근데 편차 평균보다 큰 변량의 경우는 편차가 뭘로 나오겠어요? 빼니까 실제로 2라는 양으로 나오네요. 이렇게. 그죠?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2번은. 자, 그 다음에 편차의 절대값이 클수록 변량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편차의 절대값이 작을수록 변량과 가까이 붙어 있는 겁니다. 뭐 당연한 얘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 번째는 분산 얘기입니다. 분산. 자, 분산을 어떻게 구하는 건지 밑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 요건 한번 방법만 익히면은 그 다음부터는 쭉쭉 계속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편차들을 먼저 다 구할 거예요. 변량들마다. 그걸 다 제곱해요. 자, 그것의 총합. 자, 편차들 다 구해놓은 걸 제곱하라고. 그걸 다 합쳐. 그걸 다시 변량의 개수로 나눕니다. 자, 뭐 어떻게 구하는 건지 위에 예시된 자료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죠. 요거 좀 깔끔하게 지우고 해봅시다. 자, 보시면은 일단 나열된 편차들 마이너스 2 뭐 쫙 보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1, 0, 1, 2. 이것들을 다 뭐 하라고 되어 있냐면 제곱하래요. 그럼 제곱해 볼게요. 4 더하기 1 더하기 얘 제곱하면 1 되는 거 당연하죠? 뭐 0 더하기 1 더하기 4. 이것들을 다 실제로 더하래. 그걸 이제 뭘로 나누라는 얘기냐면 변량의 개수로 나누라 했으니까 변량의 총 개수 5개로 이렇게 나눕니다. 자, 그러면 실제 계산된 결과가 뭐 2라는 거 보여요. 자, 그래서 분산은 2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밑에 표준 편차 설명 보이는데 표준 편차는 쉬워 얘들아. 분산만 구하면 표준 편차 구한 거나 마찬가지야. 자, 표준 편차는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에요, 여러분들. 자, 뭐라고요? 표준 편차? 분산의 양의 제곱근. 자, 분산 구하면 이렇게 표준 편차 구해진 거라고 그냥. 표준 편차 얼마로 구해진 거야 그러면? 루트 2로 구해진 거야 이렇게. 요 놈이 표준 편차.
자, 여기까지 뭐 어렵지 않네요. 그죠? 자, 그래서 밑에 자료로 한 번 더 구해 본 겁니다. 책에는. 그죠? 자, 그래서 뭐 이렇게 구하시면 실제로 평균이 4가 나오고 분산이 이렇게 나오고 표준편차는 이렇게 나온대요. 자, 여기까지가 그냥 기초 개념 설명한 거고, 지금까지 얘기를 조금 기초 문제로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쭉 넘기면 또 뭐 있냐면 뭐 유형 문제들 쭉 있어요. 뭐 두 장씩 계속 숙제로 드릴 거니까 요 같이 유형 문제 몇 개만 좀 경험해 보려고요. 오늘은 쉬운 문제도 몇 개 좀 해봅시다. 자, 뭘로 해볼까요? 여기 568번 한번 해볼까요? 여기 좀 크게 해보자. 이렇게. 잘 보이죠? 자, 다음 그림은 수지와 경민이가 6회에 걸쳐 치른 쪽지 시험에 대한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자, 네모 안에 알맞는 걸 써놓으세요. 자, 이제 수지의 쪽지 시험의 성적의 평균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다 곱한 다음에 뭐 다 더해야겠죠, 성적들을. 자, 보시니까 위에 살짝 쓸까요? 조금씩. 여기 7. 잘 안 보입니다. 7. 그 다음에 여기 6. 여기 또 6이네요. 자, 그 다음은 5. 그 다음은 7. 마지막이 5 보이네요. 이렇게. 자, 이것들을 다 더해서 총 6회 시험을 봤으니까 이 별량들을 다 더한 다음에 당연히 6으로 나누면 그게 평균이겠죠? 자, 다 더해 봅시다. 그러면 얼마야? 여기가 13, 19, 24, 31, 36이네. 36을 시험의 횟수 6으로 나눕니다. 자, 그러면 자, 수지죠, 지금 이거? 자, 수지 평균 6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죠? 자, 첫 번째 네모칸 6 채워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경민이도 한번 볼까요? 경민이도 점수를 살짝 써놓으면 7점, 8점, 뭐 5점, 그 다음에 뭐 4점, 4점, 마지막이 또 8점. 자, 다 더합시다, 이거. 15, 20, 24, 28, 뭐 36 이렇게 되나? 똑같네, 평균은. 자, 보니까 경민이 평균도 역시 6점이에요. 자, 6점. 자, 누구 점수가 누구 점수보다 평균에서 더 흩어져 있냐 이런 얘기인데, 지금 보시니까 수지 점수 같은 경우에는 평균 6점에 거의 자료들이 비슷하게 뭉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clears throat> 경민이 같은 경우 봐봐 한번. <clears throat> 자, 경민이 같은 경우는 이 6점에 정확히 다 점수들이 뭉쳐 있는 게 아니라 들쭉날쭉하죠, 그죠? 자, 그래서 수지 점수 먼저 봅시다. 수지의 점수가 경민이 점수보다 아니구나, 잘못 썼어요. 그죠? 더 멀리 흩어져 있는 걸 얘기한 거니까 경민이 점수가 수지의 점수보다 더 멀리 자료가 흩어져 있다. 자, 따라서 수지가 경민이에 비해 산포도가 더 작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약간 평균 값에 더 뭉쳐 있으면 산포도 값이 더 작은 거예요. 자, 뭉쳐 있으면 자료가 뭉쳐 있다? 평균 값에? 아, 이것도 표현이 좀 별로다. 자, 뭉쳐 있는 상태를 이제 고르게 분포돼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고르게 분포 돼 있는 거는 산포도 값이 작은 거야. 자, 근데 자료가 고르지 못해. 그 얘기는 뭐냐? 산포도 값이 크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뭐 평균 구해보고 산포도에 대한 해석도 해보고 한 겁니다. 자, 다음에는 뭐 편차 얘기가 쭉 나오는데 어떤 자료의 편차가 다음과 같다. 70번과 71번 얘기네요. 자, x값 구하세요. 자, 이건 편차의 총합이 더 0인 걸 알고 있니? 이런 얘기야. 자, 편차의 총합이 0인 걸 알고 있니? 이런 얘기야. 자, 그래서 실제로 뭐 더해 보시면 x는 나옵니다. 너희들이 0, 너희들이 3이니까 이거 3 없애야 돼. x값 마이너스 3 이렇게 찾고요. 자, 밑에 것도 뭐 어렵지 않겠죠? 그냥 계산만 하시면 되는 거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유형 문제 몇 개만 해볼 텐데요. 그 유형 1, 2번 같은 경우는 자, 좀 줄여볼게요. 언뜻 보이죠? 언뜻 보여도 쉬워요. 그러니까 나 안 해요. 이거는 넘어갑니다. 자, 중앙값, 최빈값. 예, 안 합니다. 너무 쉽습니다. 자, 다음에 <clears throat> 591번 같은 거 한번 봐볼까요? 요거는 뭐 그래프 해석하는 문제니까 요거는 내가 하나 같이 해볼게. 자, 좀 크게. 자, 오른쪽 그림은 3학년 1반과 2반 학생들이 신고 있는 운동화의 크기를 조사해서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낸 거래요. 자, 다음 보기에서 옳은 걸 한번 골라봐라. 자, 1반에서의 최빈값은 240입니다 이랬는데 1반은 그래프상 뭐 초록색 그래프네요. 그죠? 자, 가장 높은 빈도수를 차지하고 있는 요놈. 요게 최빈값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죠? 자, 10명을 차지하고 있는 신발 사이즈 치수가 보니까 240mm야. 그래서 1반은 최빈값이 240이 맞습니다. 그죠? 올바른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 2반에서의 최빈값은 두 개입니까? 이랬는데 2반에 가장 많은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 게 8명이잖아. 그지? 보니까 8명이 지금 두 부류가 있어. 그지? 240mm 신는 친구가 한 부류고요. 그 다음에 245 신는 친구가 두 번째 부류. 자, 그래서 최빈값 두 개 있는 거 맞아요. 뭐랑 뭐가 있는 거라고요? 240과 245 두 부류 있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참. 자, 그 다음에 디귿. <clears throat> 2반에서의 중앙값과 최빈값은 서로 다르다. 자, 최빈값은 이렇게 두 개 있을 텐데 중앙값은 어차피 몇 개밖에 안 나오냐면 두 개는 못 나와야 되라. 중앙값은. 그제? 그래서 서로 다르다라는 말이 얘는 당연히 맞을 거예요, 아마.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리을. 1반과 2반의 중앙값 모두 242다 이랬는데 중앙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자료수가 몇 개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자, 초록색 1반에 있는 인원수를 먼저 한번 세보실 거고, 그 다음에 보라색 2반에 있는 인원수를 먼저 좀 세보려고 해요. 자, 초록색부터 한번 보면은 한 명 첫 번째 점 찍은 점 보이죠 여기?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6명. 자, 그 다음이 10명. 그 다음은 7명이네 보니까 7명. 그 다음에 4명 두 번 있어요. 그죠? 이렇게 더해요. 자, 그래서 총 몇 명이 됐냐면 다 더하니까 7, 17, 24, 28, 32, 32명이네요. 그죠? 자료의 개수가 짝수개네 보니까 32개면은 요거를 반으로 나눠. 그럼 16번째와 17번째가 속해 있는 그 계급의 계급 값이 중앙값인 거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16번째 학생이 어디나 찾아봤더니 지금 이쪽과 이쪽까지는 1명, 6명이니까 7명, 그죠? 자, 여기까지가 총 17명이니까 여기 16번째 친구와 17번째 친구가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지? 그럼 이 계급의 계급 값이 중앙값이라고 이렇게 요놈이. 자, 그래서 일반의 중앙값은 241, 그죠? 그래서 아, 이거 바로 틀린 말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옳은 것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게 요 그래프 해석하는 문제 하나 풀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거 내용은 뭐냐면 유형 5번은 뭐 평균을 이용해서 대표값 구하는 거예요. 근데 평균이 7인, 예를 들어서 문제 해석 하나만 해줄게요, 선생님. 이거 크게 한번 봅시다. 자, 7개의 변량의 평균이 7이래요. 그때 중앙값 구하세요. 그러면 이거 일단 다 더해서 뭐야, 7개로 7로 나눴죠. 그죠? 자, 모조리 다 더하고 7로 나눴죠. 그랬더니 평균 7 나왔대죠. 이렇게. 그러면 이게 모조리 다 더한 건데 양변에 7을 곱하면 이 네모칸이 얼마란 얘기냐면 49란 얘기야. 그죠? 그러면 이 A값 당연히 정해지죠. A값 정해지면 자료의 개수를 반드시 뭘로 나열한 다음에 크기순, 알겠죠? 크기순으로 나열한 다음에 7개니까 딱 정가운데가 세 번째다 이거지. 그죠? 세 번째가 아니라 네 번째군요. 여기 있는 이 친구가 딱 정가운데 아니야. 크기순 나열이 딱 돼 있으면. 그죠? 자, 그래서 크기순 배열에서 네 번째 놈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렇게 그냥 풀어주시면 문제 없을 것 같고. 자, 다음 쪽. 자, 여기까지 몇 쪽이죠? 두 장씩 줄 건데 하루에.
이렇게 한 장, 두 장, 여기가 마지막이구만. 자, 그러면 600번 한 번만 같이 한번 풀어보고 오늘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자, 중앙값이 주어졌을 때 변량 구하기래요. 유형 7번을 보니까. 자, 그래서 맨 밑에 하단에 있는 600번 한번 봅시다. 자, 좀 키우고. 잘 보이나요? 자, 한번 봅시다. 학생 6명의 영어 점수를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할 때 세 번째 점수가 73점이래. 아, 그래? 그러면 어떤 두 개의 점수가 존재하고 세 번째가 73점. 자, 그리고 뒤에도 두 점수 더 존재하죠. 이렇게. 아니군요. 이렇게 총 6개가 있는 거구나. 그지? 자, 그때 중앙값이 지금 76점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가 얘니까 네 번째 친구랑 더해서 2분의 1을 곱했더니 그것이 76점이라는 얘기네, 일단은. 그죠? 요걸 합쳐서, 그지? 일단 요거 알아둡시다. 자, 그 다음에 이 집단에 영어 점수가 80점인 학생이 새로 추가됐대요. 이렇게 해서 추가됐더니 그때 7명의 점수, 영어 점수의 중앙값을 한번 구해보랍니다. 자, 그러면 일단 73점 뒤에 있는 그 점수를 내가 이렇게 하나 x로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 73 더하기 x 나누기 2 한 개, 일단 76이 나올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x값 얼마 나와 이거? 그러면 계산하시면 73에서 몇 점 더했더니 2로 일단 먼저 곱할까요? 이렇게? 그러면 152네요. 그거 73 빼면 되지 이렇게. 그러면 x라는 점수가 79점 나왔다는 거 보이네요. 그죠? 자, 그래. 그러면은 여기 이제 x 지워도 되겠다. 자, 여기 몇 점이냐면은 79점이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여기가. 자, 그러면 이 80점인 학생이 새로 입학을 했으면 어쨌거나 79점보다는 뒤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래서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까요? 어쨌거나 여기에 들어갈지 여기에 들어갈지 여기에 들어갈지 나도 몰라. 그지? 근데 79점 뒤에 들어가는 건 확실하니까. 자, 여기에 지금 인원이 하나 더 추가돼서 총 몇 개가 된 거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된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7개의 자료가 나열되어 있으면 딱 중앙값은 정가운데인 얘겠죠. 그죠? 확실해진 거죠. 왼쪽 3개, 오른쪽 3개 이렇게 되니까. 그지? 자, 그래서 80점인 학생이 새로 추가되면 중앙값은 79점이 됩니다. 뭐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 맨 처음 대푯값 얘기를 했는데 그 대푯값 이미 배운 친구들도 있어요. 보시면 배운 친구도 있는데 배운 친구들은 오늘 복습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오늘 좀 비대면 수업 처음이라 선생님 조금 많이 어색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넓은 아량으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자, 그리고 이 자료들은 선생님이 따로 차오름 블로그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다 올려드릴 예정이고 개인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개인톡으로. 그리고 숙제한 거 그날그날 좀 개인톡으로 선생님 체크할 거니까 매일매일 좀 철저히 하십시오, 이거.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겠습니다.